안녕하세요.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죠. 그래서 힘든 시기를 지나서 빠르게 다가올 희소식은 있을지, 또 그 소식은 어떤 일인지 함께 타로를 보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뒷면이나 끌리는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즘 고양이님의 상황은 어떤지 카드를 볼게요. 현재 마음과 그리고 일에서 어떨지 볼게요. 먼저 마음부터 볼게요. 요즘 모든 상황이 좀 힘든데 고양이님의 마음은 스타 카드가 나왔어요. 미래를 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있네요. 아주 긍정적이고 그러면서도 소드 구 번 카드가 나와서 속으로 좀 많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죠. 좀 그렇죠. 그리고 일에서는 어떤 상황인지 볼까요? 카드를 본다면 Ace of Cups 카드 그리고 펜타클 팔 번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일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내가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열정이 넘치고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일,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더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상황 고양이님은 아주 좋은 느낌이고 단지 좀 심리적으로는 고민을 하고 있다. 많이 걱정하고 있고 잠 못 자고 있고 애쓰고 있고 그렇지만 꿈을 꾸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잘하고 있는 점, 칭찬받을 점은 무엇인지 카드를 볼까요?
두 장을 뽑아볼게요. Rebirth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Sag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고양이님께서는 지금 과거와는 다르게 뭔가 좀 상황을 다르게 보는 느낌이고, 특히 돈에 대해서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만드는 거, 내가 돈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가치관이 확실하게 달라졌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정도도 나는 감사해, 뭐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내가 과거와는 다르게 돈에 대해서 그리고 성공에 대해서 좀 다른 관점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이것은 아주 잘한 일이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앞으로 힘겨운 이 시기를 지나서 고양이님에게 빠르게 올 희소식이 무엇일까요? 여황제 카드, 전차 카드, 허밋 카드. 이 카드로 본다면 지금 고양이님께서는 미래에 어, 내가 좀 풍요로운 아주 행복한 삶을 사는데 결혼해서 내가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 그리고 고양이님께서는 좀 더 지금보다 더 아주 급진적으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곧 빠른 시기에 은퇴해서 나만의 시간을 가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고양이님께서는 결국은 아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나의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이 일이 크게 성공해서 돈을 벌고 나는 빠르게 은퇴해서 그 시기가 어떻든 고양이님께서 생각하는 시기는 생각보다 좀 빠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십, 오십 대, 삼십 대가 빠른 시기일 수도 있고, 어, 삼십 대는 너무 빠른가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요즘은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때까지 내가 내 할 일을 다 하면서 지내다가 그때서야 내가 나의 시간을 갖고 은퇴를 하고 다른 사람을 돌봐주고 다른 사람에게 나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나를 찾는 사람에게 나의 가치를 강의로 풀어주는 그런 일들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지금 고양이님께서는 아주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인생을 아주 잘 꾸려나가는, 알뜰하게 꾸려나가고 있는 느낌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러면 고양이님에게 꼭 필요한 조언은 무엇인지 볼까요?
데스 카드가 또 한 장이 더 나왔네요. 그래요. 예전하고는 다른 어떤 시각을 갖는 거, 이건 너무 좋아. 계속 그렇게 해. 그리고 여황제 카드가 또 한 장이 더 나왔네요. 지금 카드를 세 가지 종류로 보고 있는데 Always 카드와 Everyday 카드에서 지금 같은 카드, 그러니까 여황제 카드, 데스 카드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고양이님께는 이런 것 같아요. 어차피 당신은 고민은 많이 하고 있지만 당신의 고민과는 반대로 당신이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크게 성공할 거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성공만 바라보고 가정을 이룬다든지 내 주변의 소울메이트라든지 동반자 관계, 그 관계를 만들지 않는다면 안 될 거야. 당신은 이 동반자 관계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때? 앞으로 인생은 너무 기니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부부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 있고 반려자가 될 수 있고 동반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니까 고양이님에게 맞는 그러한 사람도 포기하지 말고 찾아보면 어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가장 중요한 건 고양이님께서는 앞으로 크게 지금의 일에서 성공하실 것이고 그로 인해서 돈을 버실 것이고 풍요로운 가족, 그 가족 구성이 어떻든 내가 정말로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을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고양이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요즘 시기에 수탉님의 상황은 어떤지 마음과 일에 대해서 볼게요. 카드를 두 장씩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수탉님의 요즘 마음, 태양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긍정하고 미래를 밝게 보고 있고 모든 걸 신뢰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사 컵 카드가 나와서 지금 누군가와도 잘 어울리고 또 사랑을 할 수 있는 마음이 있고 굉장히 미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상황도 내가 이 상황을 즐기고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너무나 좋은 상황인데 일에서는 어떤지 볼까요? Six of Wands 카드, 뭔가 좀 행복한 일이 있었던 것 같고 어떤 시험에 합격했다거나 회사에 들어갔다거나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일어났겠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본다면 어쩌면 결혼하지 않았을까 이렇게도 보이고 청혼을 받지 않았을까, 누군가와 사랑이 시작되지 않았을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지금 너무나 좋은 일이 있는데 정말 수탉님은 이런 상황인가요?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점, 내가 칭찬받을 일은 무엇인지 볼까요? 밸런스 카드가 바로 나왔네요. 수탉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잘 견디고 이기고 균형을 맞추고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았다. 그리고 Apprentice of Cups 카드가 나와서 세상에 대해서 정말 사랑을 가지고 있고 이 작은 사랑을 키워나가는 데 애쓰고 있고 정말 사랑스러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앞으로 이 시기를 지나 나에게 빠르게 올 희소식이 무엇인지 카드를 볼까요? Nine of Pentacles 카드, 황제 카드, 어, 이 카드가 바로 스스로 떨어졌어요. 네. Apprentice of Wands 카드. 앞으로 수탉님에게는 어떤 새로운 시도가 있을 것 같고 그 일은 튼튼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아서 그걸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여유롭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울 뿐만 아니라 이 황제 카드처럼 나는 어떤 회사를 차린다거나 어떤 일에서 책임감을 가진 하나의 장이 된다거나 누구를 대표한다거나 또는 가족을 이룬다거나 이런 식으로 앞으로 누군가의 리더가 되고 그만큼 풍요로워질 것이고 새로운 시도가 일어날 것이다. 뭔가 새로운 상황들로 수탉님의 일들이 진행될 것이다. 한마디로 새롭게 뭔가 시작하고 누군가를 책임지면서 크게 돈을 벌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와 함께함으로 내가 시간도 많이 가지게 되겠다. 여유로워지겠다. 예를 들면 결혼했는데 함께하는 사람이 있어서 예전에는 내가 전부 뭔가를 다 해야 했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시간도 절약하고 또 서로를 책임지기 때문에 보다 안정되고 이로 인해서 새로운 일들이, 새로운 상황이 펼쳐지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러면 수탉님을 위한 좋은 카드를 볼까요? Wands 팔 번 카드, 컵 칠 번 카드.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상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나의 이야기, 나의 생각을 전하면 아무래도 지금 곧 다가올 이 희소식이 조금 더 나에게 유리하게 빠르게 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수탉님은 어떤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자부심을 가지고 대담하게 행동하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내가 누군가에게 나의 말을 전하려면 빨리 전해도 좋겠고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아침에 이렇게 모닝콜을 해주는 수탉처럼 어떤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그것을 계속 꾸준히 진행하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수탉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요즘 시기에 돌고래님의 상황은 어떤지 마음과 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펼친 다음에 마음은 어떤지, 요즘의 마음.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독립적이고 책임감이 있어요. 아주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 또 바보 카드가 나와서 나는 새로운 일, 새로운 상황으로 들어가서 모험을 할 거야 라고 생각해요. 난 달라질 거야. 그리고 일에서는 어떨지 볼까요? 일에서는 은둔자 카드와 컵 칠 번 카드가 나왔어요. 나는 앞으로 나의 일에 대해서 지금 잘하고 있는지 고민도 많이 되고, 또 새로운 일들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지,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이 연구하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입장이다. 배우고 있는 입장이다. 아직은 내가 나서기보다는 나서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입장이다. 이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이제는 다른 상황을 본다면 내가 지금까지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좀 여기에서 다른 상황을 시도해보면 어떨지 고민하고 있고, 또 내가 전면에 나서기보다는 이제는 좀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들, 연구한 것들을 가르치면서 전수하면 어떨까, 이렇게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점은 무엇인지 카드를 한번 두 장 뽑아볼까요? Ace of Sword 카드, 그리고 두 장 카드가 더 나왔네요. 선 카드, 그리고 Apprentice of Cups 카드. 나는 어쨌든 잘할 거야. 나는 성공할 거야. 이렇게 밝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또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지금의 나의 상황에서 항상 창조적이고 희망적으로 일들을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설레이기도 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굉장히 좀 모험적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좀 위험스럽기도 하지만 나는 그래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삶에 대해서 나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꿈을 꾸고 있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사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칭찬해주고 있네요. 돌고래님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이렇게 칭찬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시기를 지나서 돌고래님에게 빠르게 올 희소식이 무엇일까요?
아이디어 카드, 여기서는 심판 카드고요. 소드 팔 번 카드, 소드 사 번 카드. 나를 고민하게 하고 있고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정말 망설이게 하고 있고 나를 꼼짝 못하게 하고 있고 뭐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었던 이 일에서 결국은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해요. 지금 돌고래님께서는 일적으로 굉장히 공부하고 있는데 합격 소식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돌고래님께서 내가 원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에너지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데 이 일이 만약에 누군가와 재회를 원하신다면 그 사람과 이 어려운 문제를 풀고 다시 만나서 진행되겠다. 재회가 이루어지겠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그냥 일적인 상황이라면 돌고래님께서 원하셨고 추진하고 있지만 정말 어려워서 잘 안 되던 일에 대해서 고민이 풀어지고 그 일을 결국은 성공시키겠다. 그 일이 잘 안 될 것 같았는데 굉장히 좀 위험스럽고 모험적이었는데 결국은 이룰 수 있겠다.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재회 또는 일적인 성공 또는 공부하고 있는 일에서 합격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돌고래님께서는 지금 정말로 잘하시고 계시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 긍정적인 마음, 이 마음을 내신 것이 너무나 잘하셨고 앞으로 그 마음에 의해서 돌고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충분히 이룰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돌고래님을 위한 힌트카드, 좋은 카드를 볼까요? 허미카드가 한 장 더 나왔네요. 조금 더 공부하고 조금 더 나를 갈고 닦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사랑에 대해서 만약에 사랑의 일이고 나 자신에 대한 일이라면 그 일에 사랑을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에너지를 쓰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좀 더 기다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희소식을 얻기 위해서는 인내하면서 내가 원하는 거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무르익는 시간이 오도록 기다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돌고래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요즘 시기에 스네이크님의 상황은 어떤지 스네이크님의 마음과 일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먼저 카드를 펴서 스네이크님의 요즘 마음, 바보카드, 뭔가 새로운 일들, 새로운 설렘이 있네요. 그리고 기사 Pentacles 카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고 모험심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지금의 일을 잘 이끌고 싶고 유지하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그래서 약간은 보수적으로 진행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면서도 빠르고 진보적인 상황으로 내 마음을 이끌고 있어요. 뭔가 새롭게 시도하고 싶은데 예전에 안정된 상황을 유지하고 싶은 상황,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좀 대비되고 있네요. 요즘 일은 어떨까요? 소드 칠 번 카드, 펜타클 구 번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좀 알뜰하게 일을 하시는 편이고 내가 일하는 것보다 더 큰 수입이 생길 수 있는 효율적으로 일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게 맞는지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상황인데요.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스네이크님께서 잘하고 있는 점은 무엇인지 카드를 볼까요? Wands 육 번 카드. 스네이크님께서 일을 하시면 항상 어떤 일이든 성공하고 축하받을 일이고 또 누가 봐도 부러울 만한 일 효과를 내고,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내가 분명하게 수익이 떨어지고 나에게 좋은 상황으로 이끄는 그러한 능력이 있겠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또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더라도 내가 원하는 것들을 척척 이루어내는 그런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하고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힘겨운 이 시기를 지나 스네이크님께 빠르게 올 희소식이 무엇일까요? 컵 사 번 카드, 좀 특이하네요. Guardians of Sword 카드, Sage of Pentacles 카드. 스네이크님께서는 내가 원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으실 것 같고 누군가 어떤 좋은 제안을 하더라도 내가 마음먹지 않으면 그 상황도 나는 뿌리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이는데요. 결국은 스네이크님께서 다른 사람이 권하는 일이랄지 내가 좀 권태롭게 생각했던 일, 별로 좋게 생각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그냥 커트하시고 내가 정말 원하는 거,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거, 마음속에서 깊이 우러나서 하는 그 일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택을 하시고 집중해서 진행을 하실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정말로 풍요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스네이크님께서는 내가 지금까지 했었던 아주 오래된 일, 이 일을 이 뱀처럼 허물을 벗어버리고 탈피해서 어떤 새로운 일들을, 내가 원했던 일들, 내가 마음속 깊이 이렇게 이 칼자루를 쥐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선택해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풍요로운 삶을 살겠다. 내가 원하는 일로 큰 돈을 벌 수 있겠다. 이것이 스네이크님을 위한 아주 좋은 희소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왠지 지금 스네이크님의 일에서 왠지 내가 이 일을 잘하고 있는 건지 스스로도 좀 미심쩍어하고 좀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 나에게 맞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이 뱀처럼 허물을 벗고 그 일에서 탈피해서 새로운 일을 하시겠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러면 스네이크님을 위한 좋은 카드를 이 카드로 두 장 뽑아볼게요. 펜타클 팔 번 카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타고난 것들, 그것을 찾아서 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서 이 펜타클 팔 번 카드와 운명의 수레바퀴를 조합한다면 내가 타고난 천직을 발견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쩌면 지금 스네이크님께서는 내가 그렇게까지 원하지 않는데 하고 있었던 이 일은 그래도 좀 내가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고 돈이 되니까 좀 하셨는데, 지금 스네이크님께 앞으로 올 희소식은 이제는 내가 정말로 내가 원하는 일, 내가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 천직이 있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일을 시작하고 또 그로 인해서 나는 지금 못지않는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돈을 벌 거야. 그렇게 될 거라고 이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쩌면 요즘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정말 관두고 싶어도 참고 어느 정도는 회사를 떠나지 말고 계속 붙어 있으면 좋겠다. 요즘 시기는 좀 힘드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스네이크님께서는 어느 정도는 내가 지금의 일도 잘하신 만큼 내가 가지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지금까지는 조금 미뤄뒀던 방식의 일이 어쩌면 그 일도 잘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로 인해서 내가 좀 더 풍요로워지고 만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스네이크님께서는 지금도 금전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재능이 있고 또 잘 진행하고 있지만, 이제는 조금 더 내가 여기서 내가 정말로 해보고 싶었던 거, 좀 맞지 않았던 것에서 먼 미래를 보고 나의 재능, 나의 천직을 찾아서 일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스네이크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